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5위입니다. 나푸아 NG113 통기타. 지금 시작하세요. 입문용, 연습용, 어린이, 여성용 모두에게 딱 맞는 미니 기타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독학도 문제없어요. 지금 바로 43% 할인된 가격으로 기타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블루엔젤 GRIT 입문용 통기타로 기타 연주의 즐거움을 시작하세요. 꼼꼼한 3회 검수와 튜닝으로 최고의 상태로 배송되며 43% 할인가로 베이비핑크 기타를 만나보세요. 꿈을 향한 첫걸음을 응원합니다. 3위입니다. 음악의 시작을 응원하는 뮐러 MAG-50 통기타 풀세트. 따뜻한 우드 디자인과 58,500원의 특별한 가격으로 당신의 연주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케나즈 여성용 입문용 통기타 KGT18. 부담없는 가격에 29% 할인 혜택까지. 38인치로 편안한 연주와 혼합 색상의 예쁜 디자인, 그리고 동영상 강좌까지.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1위입니다. 스위프트홀스 OM 컷어웨이 바디 통기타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입문용으로 완벽하며 10가지 구성품까지 더해져 더욱 풍성합니다. 33% 할인된 가격으로.